그의 이름은 잘생긴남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생긴 남자입니다.
얼굴이 잘생겨서 잘생긴 남자가 아니라네. 하지만 나는 역시 잘생겨서 계속 우기지. 사람들은 비웃지만 그는 외친다. 난 잘생겼어. 잘생긴 남자, 그의 슬픈 눈동자는 오늘도 차트를 본다.
오늘은 763만 258원 수익입니다.
오늘도 차트를 본다. 하루에 수천만 원을 잃어. 그럴 때일수록 그는 웃지. 언제나 자신만만. 그의 자신감이 부럽다.
요즘 연속된 수익으로 인해서 수익 보는 날이 요즘 많아서 이제서야 본전을 회복했습니다. 저는 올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물론 시장 여건이 받쳐줘야 가능한 이야기죠. 이야기입니다. 다시 또 폭락한다면 한참을 헤맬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입문했을 때는 이 세계는 하락장이었습니다. 하락장에서도 나는 이 정도 번다 뭐 이런 자극적인 글과 책들이 유행했습니다. 나는 음봉에서 매수한다 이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싶어요. 하락장은 단어 그대로 하락장입니다. 하락장에서 수익을 노린다는 건 매우 탐욕스럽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저도 간혹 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굳이 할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 트레이딩은 탐욕스러운 것이지만 엄밀히 따지면 절제된 탐욕을 뜻합니다. 적당히 욕심을 부려라는 뜻이죠.
그의 이름은 잘생긴 남자. 스스로 말해 난 잘생겼어. 계속 우기지 물러서지 않아. 그럼 뭐해 이제는 늙어버린 매력. 하지만 그의 눈으로 빛이 난다.
어느 분야나 성공에 아직 이르지 못한 상태라면 그 분야에서 자신의 앞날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초조하죠. 그래서 동분서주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실수도 합니다. 하지만 주식 분야는 실수는 곧 손실이며 이때 감정 컨트롤을 하지 못하면 깡통으로 이어집니다. 제가 17년이 지나고 생각해보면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렇게 부산하게 움직이지 않아도 또는 그렇게 방정맞게 살지 않아도 올바른 투자 철학만 있다면 그저 가만히 있어도 웬만큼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저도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많은 기회를 방정맞게 행동하다가 놓쳤습니다. 또는 선입견 때문에 놓친 경우도 많습니다.
이 남자의 논리는 날카로워 탁월하지 특별하지 예리하지. 더 듣고 싶어. 그와 함께 모든 것을 이야기하고파. 한마디씩 던져봐.
대부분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못하는 이유는 주가에 자신의 감정을 투영시키기 때문입니다. 주가는 매우 현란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언론에서 탐욕과 공포를 몇 배로 가중시킵니다. 이때 엄청난 부담감이 발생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의 감정도 주가에 부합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뉴스에 부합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모두 배제한다고 하더라도 부자가 되는데 큰 걸림돌은 되지 않습니다.
부자는 될 수 있습니다.
묘하게 끌려. 왜인지 몰라. 자꾸 눈에 띄어 자꾸 생각나. 그 남자의 이름은 잘생긴 남자.
이런 방식의 트레이딩은 매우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수익률이 작다는 것이죠. 그래서 만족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주변에서 또는 각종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어떤 사람이 수천 퍼센트를 벌었다고 자랑하면 나는 뭐지? 이러면서 더욱 소외감을 느낍니다. 맨날 며칠 밤잠을 설칩니다. 주변 사람들의 감정에 나의 감정을 투영시키고 결국 실패한 트레이더의 길을 걷게 됩니다. 오늘의 코멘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언급했던 것만 조심하더라도 괜찮은 트레이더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영상은 투자의 바이블입니다. 그럼 바이.
그의 말 한마디 모두가 귀 기울여. 간혹 진지한 척하는 모습이 웃겨. 하지만 그가 웃으면 모두 따라 웃어. 그의 매력은 끝없이 커져가. 그 녀석 이름은 잘생긴 남자. 줄여서 단순히 잘남이라 하지. 계속 잘생겼다 우긴다. 내 물러게일수록 그는 웃지 언제간다. 잘생긴 남자요. 잘생긴 남자요.